저는 오늘 중국 모터사이클 일 위 브랜드에서 만든 프리미엄 스쿠터를 보여드릴 겁니다. 모든 분야에서 일 등은 나머지 이 등과 삼 등이 가지지 못한 일 등만의 특별함이 반드시 존재하는데요. 이 브랜드는 전세계 팔십여 개국으로 수출되고 있으며 특히 동남아시아, 남미, 아프리카에서 높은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스쿠터에 사용된 부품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독일과 일본 부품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 반전을 주고 있는데요. 보쉬 이 채널 에이비에스, 덴소 티씨에스, 오스람, 엘이디 라이트, 니신, 브레이크 실린더와 캘리퍼 등 사실상 일본의 이름 있는 회사의 부품이 가장 많이 들어간 스쿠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스쿠터가 진짜 가성비를 넘어 숨은 보석인 이유, 지금부터 제가 직접 타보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에프알 백오십의 가격은 합리적인 가격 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시작하기에 앞서 유에프알 백오십을 탄생시킨 하우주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하우주는 일본 스즈키 기술 제휴를 맺었으며 천구백구십일 년에 설립된 이후 현재 중국 내 최대 규모의 모터사이클 제작사인데요. 제품 설계, 엔진 및 부품 자체 제작, 페인팅 등 전 공정의 라인 및 설비를 갖추고 운용함은 물론 알앤디 센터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우주는 이미 전세계 판매량이 삼천사백만 대를 넘어섰고 중국에서만 연간 이백만 대 이상 판매하고 있으며 지난 이천삼 년부터 이십이 년 연속 중국 판매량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품질 수준은 일본 스즈키와 동급으로 관리하고 있는데요. 현재 국내의 다빈월드라는 무역회사가 하우주를 수입하여 유통하고 있습니다. 다빈월드는 모터사이클 사업부, 오디오 사업부, 케미컬 사업부 등 모터사이클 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삼십 년 이상 사업을 지속하고 있으며 전국의 안정적인 에이에스망과 서비스로 고객들에게 신뢰를 줌은 물론 공격적인 판매량으로 국내 전체 사 위를 달성한 이력이 있습니다. 하우주 스쿠터들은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우수한 품질을 내세워 브랜드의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하우주는 신규 스쿠터 모델 세 종 에이디엑스 백이십오, 에이에프알 백이십오 엑스, 유에프알 시리즈를 발표함으로써 국내 스쿠터 시장에 활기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유에프알 백오십은 이종 소형 면허를 보유하고 계시거나 이미 쿼터급에서 다운그레이드를 알아보시는 분들, 그들에게 백오십 씨씨급 스쿠터의 출시는 매우 반가운 소식인데요. 백이십오의 아쉬운 출력을 보완해줄 뿐만 아니라 유지비, 연비 등에서도 부담없이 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일 것입니다. 심지어 유에프알 백오십은 합리적인 가격 사백구십구만 원에 출시했음에도 디엔에이 모터스에서 출시한 유에이치알 백오십과 비교했을 때 전자장비와 파츠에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에프알 백오십의 경쟁력은 가격 대비 훌륭한 구성을 갖췄다는 것인데요. 애초에 프리미엄 크루저 스쿠터라는 이름으로 출시했듯이 백이십오 씨씨에서도 동일하게 느낄 수 있는 많은 부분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채널 보쉬 에이비에스, 덴소, 티씨에스, 티피엠에스, 티에프티 풀 컬러 계기판 등 유에프알 백이십오의 첨단 사양과 완성도를 그대로 계승하면서 백이십오 씨씨보다 더욱 넉넉한 배기량과 부드러운 가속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선 UFR 백오십에서 주목해봐야 할 점은 기존 스쿠터의 전형적인 디자인에서 찾아보기 힘든 보면 볼수록 눈길이 가는 전면부 디자인입니다. UFR 백오십에 탑재된 triple beam 헤드라이트는 오스람사의 최상급 광원을 채택해 좌우폭 사 차선에 달하는 넓은 범위를 커버할 수 있는데요. 실제 조도 일 점 오 배 이상을 내주기 때문에 특히 야간 주행 시 탁월한 시야 확보로 높은 만족도를 보여줬습니다. UFR 백오십의 헤드라이트는 어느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 디자인과 첫인상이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대부분 둥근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어 유려함은 물론 가운데 상향등을 기준점으로 연발광 데이라이트가 한 번 더 감싸고 있으며 치켜 올라간 눈꼬리 끝에 방향시등의 위치도 일체형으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인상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도 한 화면에 잘 안 담길 정도로 입체적이고 웅장한 편입니다. UFR 백오십은 이상하게 사진보다 이백 퍼센트 실물이 더 괜찮은 스쿠터였습니다. 시대를 앞서간 디자인이기 때문에 UFR 백오십은 구석구석 매력적인 부분들이 많이 보이고 보면 볼수록 새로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스쿠터들이 헤드라이트가 고장날 경우 보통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 아세이를 통으로 교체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UFR 백오십은 하향등과 상향등이 각각 독립된 파츠들로 설계되어 유지보수 비용 절감과 정비성이 뛰어납니다. 리어 디자인은 볼륨감이 돋보이면서도 안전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테일라이트 디자인이 인상적인데 좌우 방향시등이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봐도 시인성이 매우 좋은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등화류들이 큼직하게 배치되어 있는 것이 UFR 백오십의 특징입니다. 프론트 볼륨이 커지면 뒤에가 조금 슬림하게 빠지기 마련인데 프론트와 리어 둘 다 적절한 비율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 스타일에 담긴 디자인의 확실한 개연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들의 특징은 시간을 뛰어넘어 유행을 타지 않으면서도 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소유욕을 불러일으키는 스쿠터라는 것입니다. 윈드스크린은 tinted 처리된 스모크 타입으로 계기판 전체를 감싸는 넉넉한 크기를 보여주면서 불필요한 주행풍을 확실하게 차단해 쾌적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순정 윈드스크린만으로도 달려보니 눈에 오는 바람의 상당한 부분을 흘려보내고 있었습니다. 윈드스크린이 프론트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는데 윈드스크린의 형상 덕분인지 확실히 날렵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이십오 씨씨와 외형은 동일하지만 전면부 front side cowl decal과 rear body cowl에 백오십 씨씨임을 보여주는 고급스러운 크롬 엠블럼 디테일이 확실하게 존재감을 각인시켜주는데요. 머플러 디자인은 날카로운 디자인을 더한 스타일로 전체적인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UFR 백오십의 제원입니다. 배기량 백사십구 씨씨, 전장 천구백칠십, 전폭 칠백오십오, 전고 천백육십을 보여주고 있으며 연료탱크 용량은 넉넉한 용량인 팔 리터, 연비는 놀라운 연비 리터당 사십삼 점 일 리터를 보여줍니다. 타이어는 프론트 백십에 팔십에 십사, 리어 백삼십에 칠십에 십사를 채택을 했고 보쉬 에이비에스 이 채널과 덴소 티씨에스를 장착하여 높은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티피엠에스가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최대 토크는 십사 점 이 뉴턴미터 육천오백 알피엠, 건조 중량은 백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시트고는 칠백육십 밀리미터의 낮은 시트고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키가 백팔십인 제가 실제로 앉아봤습니다. 신체 조건에 맞는 인체공학적인 설계는 물론 생각보다 매우 편안한 시트가 인상적이며 일 열과 이 열이 나눠져 있으면서도 등받이 역할을 확실히 잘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발 착지성 편안하게 양발이 땅에 닿습니다. 정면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핸들바의 높이도 적당한 수준이며 허리가 숙여지지 않고 편안한 포지션을 그리고 있습니다. 커버가 덮여 있어 노출형 핸들바보다 마감 상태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 백이십오 씨씨의 전형적인 사이즈이지만 앉아보면 더 커 보이는 느낌인데요. 시트 밑 공간은 헬멧 하나 정도 들어가는 준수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이점은 리어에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이중구조로 되어 있어 우천시에 사용해도 안전합니다. 글러브 박스 공간도 넉넉한 편인데요. 안쪽에 유에스비 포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풀컬러 티에프티 디스플레이는 뛰어난 시인성과 선명한 그래픽으로 라이딩 중에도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와 빠른 반응 속도가 특징입니다. 주간과 야간에 더 잘 보일 수 있게 가변 디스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키 세레모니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숫자를 표현하는 서체와 각 정보들의 간격이 매우 정교하게 레이아웃 되어 있어 인상적입니다. 유에프알 백오십은 백이십오와 마찬가지로 기본으로 가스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다는 것도 경쟁력 있는 부분입니다. 매우 부드러운 승차감을 내줌은 물론 순정 캐리어가 달려서 나오기 때문에 무거운 짐이 있어도 안정감 있게 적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UFR 백오십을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면 탈수록 돈을 들이는 바드림 착한 구독, 이제는 타는 만큼 돌려받자. 매달 들어오는 적립금으로 렌탈 비용을 아껴보세요. 바드림 앱에서는 원하는 바이크를 고르고 구독료를 확인한 뒤 서명만 하면 끝! 지금 앱스토어에서 바드림을 다운받으세요. UFR 백오십을 주행하고 있습니다. 시동을 걸자마자 처음부터 끝까지 부드러운 시동과 idling은 시동을 켠지도 모를 정도의 정숙함을 보여주는데요. 스로틀을 감자마자 불필요한 마찰 없이 끝까지 부드럽게 출발한 느낌이 온몸에 전달되기 때문에 확실히 프리미엄 스쿠터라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백이십오를 먼저 타지 않고 백오십을 타봤는데 예상했던 대로 초반 토크가 백이십오에서 보여주기 힘든 토크를 채워주면서 즉각적이고 날카롭게 반응하는데요. 우리나라 면허 체계에 맞게 백이십오 씨씨로 변형된 것은 맞지만 애초에 백오십 씨씨 성능 그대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타기 전부터 저는 엄청난 기대를 했었습니다. 계속해서 주행을 이어나가다 보니 결과는 기대한 것만큼 굳이 백이십오 씨씨로 돌아가지 못할 정도로 매우 잘 나간다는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UFR 백오십은 누구나 타는 내내 만족할 수 있는 토크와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UFR 백오십의 엔진은 저진동, 저소음 설계 덕분인지 이 와중에서도 알피엠을 육천까지 올려도 부드러운 주행 질감은 절대 잃지 않습니다. pcx를 기준으로 보셔도 정숙함이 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배달라이더 관점에서 봤을 때 확실히 장거리, 장시간 주행에서 빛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UHR 도 상당히 좋은 스쿠터이지만 가장 아쉽다고 지적되는 게 티씨에스의 부재였습니다. 반면에 유에프알 백오십은 티씨에스와 리어 가스쇼바, full color 티에프티 계기판 디스플레이까지 기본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안전과 승차감을 위해서라면 유에프알 백오십이 당연히 한참 앞서고 있습니다. UHR 백오십이 사백구십이만 원이고 칠만 원 차이로 UHR 백오십에 빠져있던 옵션이 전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의 가치를 충분히 보여주고 있다는 걸 주목해야 합니다. 백사십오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는 막히는 도심에서 자유자재로 컨트롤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가벼운 핸들의 무게와 충분한 회전 반경은 엄청난 기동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가 백이십오 씨씨급이나 백오십 씨씨에 머무르는 이유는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쿼터급으로 섣불리 넘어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유에프알 백오십은 특히 고속에서 주행 밸런스가 타사 스쿠터들에 비해서 안정적인 편인데요. 노면이 고르지 못한 곳을 지나갈 때도 무너지지 않는 월등한 승차감은 유에프알 백오십을 반드시 시승을 해봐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노면의 작은 충격에도 핸들 털림이 발생하지 않고 멍하니 가다가는 이미 팔십 킬로미터의 속도를 넘고 있기 때문에 라이딩 도중 딱 하나 가장 불편했던 건 너무 정숙해서 계속해서 속도계 체크를 주기적으로 해줘야 할 정도입니다. 유에프알 백오십에 새롭게 설계된 이에스에스 엔진은 유로 파이브 플러스에 완벽하게 대응하면서도 뛰어난 연비 효율을 보여줬습니다. 시내 주행을 더 많이 했는데도 연비 데이터를 확인해보니 연비가 사십 가까이 충분히 나와져 만족스러운데요. 유지비와 연비를 생각한다면 쿼터급만이 정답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에게 생소한 배기량인 백오십 씨씨급이 존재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백이십오 씨씨의 한계에 지친 이들의 목마름을 채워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방지턱에서도 일부러 세게 넘어봤는데 리어 가스 서스펜션의 역할이 하드하지 않고 적당히 잘 잡아주면서 노면의 충격을 효율적으로 흡수하는데요. 고르지 못한 노면에서도 프론트와 리어 둘 다 적절한 댐핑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몸에 오는 부담이 최소화되었습니다. 코너링은 어떨까요? 가벼운 무게만큼이나 코너링도 경쾌하게 시선을 따라 코너를 탈출할 수 있었는데요. 어느 구간 하나 튀지 않고 일정한 출력을 내면서 적절한 높이의 가벼운 핸들은 라이더가 원하는 방향대로 언제든지 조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반복적인 코너 구간에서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탈출할 수 있었는데요. 유에프알 백오십은 출퇴근용으로도 적합하지만 상업용으로 구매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 실제로 장시간 전투적으로 타면 탈수록 경제적이면서도 뛰어난 내구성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둘 다 적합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전 유에스알 백이십오의 리뷰의 댓글 민심도 그렇고 하우즈 스쿠터를 한 번이라도 경험해보신 분들이라면 하우즈 엔진들은 뛰어난 완성도는 물론 잔고장이 없는 스쿠터로 유명한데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를 입문하시거나 백이십오 씨씨를 기존에 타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유에프알 백오십 또한 하우즈의 명성만큼 시대를 앞서간 뛰어난 디자인과 완성도는 기대 이상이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하우즈를 수입하는 다빈월드는 유에프알 시리즈의 본격 출시와 함께 전국 에이에스망 정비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는데요. 필요한 주요 부품을 사전에 확보해 원활한 공급 체계를 마련함과 동시에 전국적으로 구축된 서비스 네트워크도 지속적으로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소비자는 언제 어디서든 빠르고 안정적인 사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체계가 구축되었기 때문에 안심하고 하우즈 스쿠터를 탈 수 있습니다. 오백만 원이 넘지 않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유에프알 백오십은 백이십오 씨씨의 출력이 아쉬웠던 분들이거나 높은 연비와 승차감을 중요시 여기는 분들은 후회하지 않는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